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족한 내가 발전하는 방법으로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많이 발전했는지는 의문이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나아졌다는 믿음으로 여러분께 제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었던 비법을 나눠보려고 해요. 먼저 첫 번째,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겁니다. 평상시에 가르쳐 주시는 좋은 말씀들을 가슴에 새기고 노력하면 좋은 모습이 될 수 있고요. 특히 잔소리 하실 때 그 부분들을 적어 놓고 내가 실천하고 있나 보면 좋습니다. 그것이 고쳐지면 확실히 전보다 좋은 사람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저는 느낍니다. 부모님 말씀은 삶의 지혜이고 부모님 잔소리는 약이다. 저 김나희가 한 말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, 책을 읽으면 정말 좋습니다. 자기 개발서 서적들을 읽다 보면 뻔한 말을 하는데 내가 그 뻔한 말조차 실천하지 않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될 때가 있어요. 책을 읽고 내가 실천하지 않는 것들을 적고 그것들을 실천하고 매일매일 실천하는지 체크하다 보면 좋은 것들을 실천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한 단계 발전했다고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산책을 하는 겁니다. 하루 5분에서 15분 공원에 나와 산책하고 공원 운동기구들을 하다 보면 기분도 상쾌해지고 생각도 맑아지고 건강해지게 됩니다. 그럼으로써 좋은 일을 할 힘이 생기게 됩니다. 여러분도 이 세 가지 실천하셔서 한 단계 더 발전했다고 느끼고 더 발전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한번 실천해 보세요. 먼저 첫 번째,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것. 두 번째, 책을 읽는 것. 세 번째, 산책하는 것. 이 세 가지 모두 다 실천하셔서 우리 모두 더 발전한 생활해요. 감사합니다.